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침 일찍 또는 저녁에 밖으로 나가게 되어지면 날씨가 얼마나 좋은지 바람도 적당히 불고 신선해서 걷기가 참 좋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좋은 날씨에도 만약에 바람이 없다면 어떨까요? 아마 신선하고 상쾌한 느낌은 상당 부분 사라질 것입니다. 반면에 한겨울에 바람이 분다면 체감 온도는 급감할 것이고 견딜 수 없는 추위를 느낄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해서 긍정의 바람 그리고 부정의 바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바 있습니다. 긍정이 있는 곳에 바람이 불게 되어지면 주변에 긍정 에너지가 넘쳐나지만, 부정이 있는 곳에 바람이 불게 되어지면 그 주변은 반대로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에게는 어떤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에게 불어옵니까? 아니면 세상의 바람이 여러분에게 불어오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서강의 지체들에게 성령께서 허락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나를 지배하게 되어지면, 성령의 바람이 내 가정을 지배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반면에요, 세상의 바람이 세상의 바람이 나를 지배하게 되어지면 정처 없이 떠돌다가 비참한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자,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또 돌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떠올려, 떠올려 보자고요. 세상에서 불어오는 부정적인 바람을 탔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철옹성 같은 성벽과 그리고 거인들을 더 두려워했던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바람을 탄다면요, 길을 잃고 광야를 떠돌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바람은 세상의 바람이 아니라 성령의 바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바람을 타야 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요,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에게 불어오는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을 잘 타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려고 하는데요. 성령의 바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랑하는 서강의 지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성령의 바람을 잘 타야 돼요. 성령의 바람을 잘 유지해야 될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살다 보면요, 아주 가끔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힘들게 살까라고 하는 회의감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왜 내가 돈을 벌고, 왜 내가 사람을 만나고, 왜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자, 그런데 이렇게 회의감을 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고요, 하나님의 생기로 가득 채워진 존재였습니다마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이 내게서 떠나갔고 흙이라고 하는 껍데기만을 남은 공허한 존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아무리 밥을 많이 먹어도요, 점심때까지 배부르게 해주지 않습니다. 어제 저녁에 마신 물이 오늘 아침까지 우리의 갈증을 해소해 주지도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열심히 살아온 만큼 행복을 느끼고 더 나은 삶으로 한 단계 행복을 올라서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야속한 세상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리고 악착같이 살아도 더 큰 고난으로 우리를 더 힘들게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람은, 그리고 나는 이렇게 불행한 끝을 향하도록 창조되어진 것인가요? 끝내 나는 불행한 삶으로 내 인생을 마쳐야 되는 존재인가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나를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비록 내가 죄를 지어서 요 모양 요꼴로 살고 있습니다만은 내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그리고 내 가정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새로운 인생을 꿈꾸게 만들어 주신 것이지요.
아멘.
아멘.
자, 오늘 읽은 사 절 이하를 보실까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학습을 받고 세례를 받고 권찰이 되고 때로는 집사가 되고 어떤 사람은 권사가 됩니다. 하나님부터 이런 직분을 받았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거는 놀라운 일입니다. 엄청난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엄청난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바람이, 세상 바람이, 어떤 상황이 밀려올 때마다 여전히 흔들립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가졌다라고 하면, 그리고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한다라고 하면 어떤 가치가 있을 것인데 세상적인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흔들리는 나를 발견합니다. 왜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흔들리는 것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이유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니까 주께서 이전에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잊으니까 또다시 성령이 아닌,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으로 나를 채우려 하는 것이고, 세상의 것으로 나를 채우려 하다 보니까 결국은 성령은 사라지고 세상의 힘을 원하는 욕심만 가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함으로 내 안에 성령의 불을 태우는 사랑하는 서광의 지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성령의 바람을 잘 타야 할 것이고, 그리고 성령의 바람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믿음을 잃어서는 아니 됩니다. 믿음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자, 리더십 강의로 유명한 아, 존 맥스웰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오하이오 주에서 목회하던 시절에 아, 사냥꾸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그 교회 성도와 함께 고속도로를 타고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사냥꾼이었던 성도가 손가락을 뻗으면서 맥스웰 목사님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기 다람쥐 있네요. 다람쥐가 보이십니까? 맥스웰 목사님은요, 재빨리 그 성도가 가리키는 쪽으로 향해서 보았습니다마는 다람쥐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조금 있다가 그 성도는 맥스웰 목사님에게 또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저기를 보십시오. 오리 두 마리가 있습니다. 맥스웰 목사님은 얼른 그 방향으로 봤지만 오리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얼마 시간이 지났는데 또 가르쳐요. 목사님, 저 사슴을 보십시오. 토끼도 지나갑니다. 역시 맥스웰 목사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자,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사냥꾼이었던 성도는 무려 십여 마리의 짐승을 봤다고 맥스웰 목사님에게 알려준 겁니다. 근데 웃기죠? 똑같은 차를 타고 똑같은 길을 갔음에도 맥스웰 목사는 단 한 마리의 동물도 보지 못했습니다. 맥스웰 목사는요, 바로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본 것은 고속도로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냥꾼인 성도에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볼 수 있는가라고 하는 비결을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사냥꾼이었던 성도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도 처음에는 잘 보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사냥꾼의 삶을 살다 보니까 눈이 떠진 겁니다. 눈이 떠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심지어 사냥이 없는 날도 산과 들에 나가서 동물을 찾았습니다. 자, 맥스웰 목사는요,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아, 믿음의 눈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것이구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주셨는데, 영안을 열어주셨는데 자꾸 세상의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바라보려 하니 성도로서 의당 보여야 될 것이 보이지 않는 것이로구나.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다 예수님 믿습니다만은 예수님을 알기 이전에, 예수를 믿기 이전의 상황을 보자고요. 예수를 믿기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예, 육안으로 보이는 것, 내 눈으로 보는 것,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예, 십자가 그 한없는 은혜를 만난 뒤 우리는 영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영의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내가 구원받았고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어진 것이죠.
아멘.
이후에 우리는 남이 못 보는 것, 남이 못 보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남이 모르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이 가지지 못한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멘.
자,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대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자, 이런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께 선물을 받았는데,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는데, 우리는 살면서 많은 순간 믿음으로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자, 공짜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신 것이 옳을 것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런 것일까요? 육안으로 보는 것에 너무 많이 깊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육안으로 보는 것에 너무 깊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 보실까요? 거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이 컸나요? 그분의 동행하심으로 얼마나 많은 위기 속에서 벗어났던가요? 자, 그렇다면 갈렙처럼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이 옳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으니까 마땅히 마땅히 전진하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럼에도 부정적인 생각과 불신이 저들을 지배하고 믿음의 눈이 아닌 지극히 세상적인 시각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더니 거기에 성읍이 너무 견고했고 그리고 아낙자손 거인들이 살고 있는 것이 저들을 지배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결국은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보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죽을 매장지로 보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힘써 힘써 믿음을 지키십시오.
아멘.
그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고 우리가 가는 모든 여정을 친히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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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로 성령의 바람을 잘 타야 할 것이고 그리고 성령의 바람을 우리가 잘 유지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까요? 예, 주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기억해야 돼요. 주께서부터 받은 사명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요즘 기름값이 엄청나게 올랐다라고요. 아, 이천 원이 훌쩍 넘어섰습니다. 자, 이에 사람들은 이제 선택을 해야만 아, 했습니다. 기름값이 너무 비싸니까 이제는 차를 몰지 말고 아, 대중교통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비싼 값을 내고서라도 차를 계속해서 이용할 것인지.
그러나 아무리 기름값이 이천 원 넘어섰고 삼천 원이 되어도요, 차가 없이는, 차가 없이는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요, 기름값이 아무리 올라도 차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자, 십 절을 보시자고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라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고 왜 만드셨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 선한 일을 하도록 그래서 만드셨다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지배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목적에 따라 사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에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착한 일입니까? 아니면 구제입니까? 아니면 손해보면서도 하는 일입니까? 아니에요. 그런 뜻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이라고 하는 얘기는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아멘.
곧 우리 교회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블레싱 서강 삼백 같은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나는 블레싱 서강 삼백 운동에 여러분이 예외 없이 주인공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아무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아무나 블레싱 서강 삼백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주인공이 되려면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주인공이 되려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필요한 것에 대한 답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나와 있더라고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성령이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임해야, 성령이 임해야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꼭 반드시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령님과 더불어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성령님께서는요, 수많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모든 여정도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그러기에 기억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임해야, 성령님께서 내게 임해야, 성령님께서 내 가정에 임해야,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에 임해야 권능이 생깁니다.
아멘. 아멘.
힘이 생깁니다.
아멘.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성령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힘을, 능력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아멘.
능력을, 힘을, 권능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만 콕 집어서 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곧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음, 주님께 받은 사명을 잊지 않음으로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아멘.
이제 전반기가 삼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전반기를 마무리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자, 전반기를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을 잘 타야 합니다. 성령의 바람을 잘 유지해야 되어집니다.
아멘.
자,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는다면, 그리고 주님의 의를 잊지 않는다면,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 성령의 불은 내 안에서 활활 타오를 것이고요.
아멘.
성령의 바람을 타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날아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아멘.
바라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까지 성령의 바람을 타고 세상을 향하여 담대히 나가는 사랑하는 서강의 지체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